안녕하세요. 방구석 전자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기다리던 라즈베리파이 파이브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시월부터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국 reseller 업체에서 빠른 수입을 해주었으면 좋겠네요. 라즈베리파이 포 이후 후속 모델이 오래 걸렸는데요. 그래서인지 출시 전에 정보가 공개된 적은 이천십일 년 라즈베리파이 일 이후로 처음이랍니다. 공개된 주요 특징을 보여드리고 이전 모델과 비교를 하는 영상을 만들었으니 살펴보시죠. 성능, 사 년 넘게 걸려서 나온 후속작인 만큼 훨씬 좋은 스펙을 보여주는데요. 사용 가능한 램 용량은 사 기가바이트와 팔 기가바이트입니다. 이 씨피유는 각 코어당 오백십이 킬로바이트의 엘투 캐시와 이 메가바이트의 공유 엘쓰리 캐시를 포함하고 있으며 씨피유 성능은 전작에 비해 두 배에서 세 배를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 카메라 등을 연결할 수 있는 트랜시버는 한 개에서 두 개로 늘었으며 이전 모델의 two lane에 비해 더 많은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또한 dual 포케이 육십 헤르츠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은 에이치디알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전원 스위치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전원 스위치를 만들고 전원을 끄는 스크립트를 작성 안 해도 될 것 같아 기분이 좋아지네요. 피씨아이이 포트가 생겨 벌써부터 그래픽카드를 연결해서 벤치마킹해보는 유튜버들이 보이더군요. 기대가 됩니다. 이 알피원 칩은 시스템의 전체적인 아이오를 담당합니다. 전작보다 많아진 입출력과 늘어난 대역폭을 이 칩이 담당하는 것으로 예상되며 사실상 전작과 라즈베리파이브를 구분하는 핵심인 것 같아 보이네요. 공식 스펙을 표로 비교해보았어요. 라즈베리파이 포와 파이브 사이에 재사용되는 유일한 칩은 인피니언사의 dual band 무선 칩입니다. 이외의 모든 부분에서 성능과 수치가 향상되었으며 디아이와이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 관심있게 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내부 알티씨가 생겼습니다. 이 배터리를 연결해서 장치를 껐다 켜도 시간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소한 기능이지만 저에게는 정말 편리한 기능이라 골랐습니다. 두 번째, 디에이 구공구일 칩을 사용해서 오 볼트 오 암페어까지 사용하는 것이 발열이 괜찮을지 의문입니다. 확장성을 위해 전원을 많이 공급받는 것인지 아니면 프로세서가 clock이 높아서인지는 확인해봐야겠지만 프로세서 발열이 심하다 해도 걱정 없습니다. 쿨러를 위한 커넥터가 생겨서 쉽게 팬을 연결하고 제어할 수 있게 되었네요. 집에 있던 녹투아 사십 밀리미터 쿨러를 사용해 볼 기회가 생겨서 골랐습니다. 세 번째, 좀 더 빠른 트랜시버 포트가 두 개 생겨 이런 거나 이런 다양한 디아이와이가 더 쉽게 가능해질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가격대는 팔 기가가 팔십 달러. 비교표는 영상 제일 앞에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라즈베리파이 소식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혹시 영상 내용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피드백 부탁드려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